뭐 하시는 거예요? 남의 밥상머리에 올라와서. 야, 너 양빨 할 때가 됐다. 아무리 그루밍을 해도 몸이 좀 살짝 떡지는 거 보면 떡진다 좀. 아니 그렇게 앉으면 저는 밥을 어떻게 먹을까요? 너무 잘 먹죠. <laughs> 네가 그렇게 앉는다고 해서 내가 밥을 못 먹을 리가 없지. 근데 요거트가 좀 하얀 게 더 예뻤을 것 같긴 해. 제가 이미 사실 남쪽의 단풍을 보고 와서 원래는 서울에서 단풍을 볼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인스타 보니까 이번 주가 단풍 절정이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단풍을 남쪽에서 보고 오니까 알겠어요. 단풍은 북쪽일수록 예쁘고 선명합니다. 짠. 이 카페는 머신은 없고 핸드드립 커피만 취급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특이하게 커피를 저렇게 도자기 술병과 잔에 세팅해 주십니다. 전 사실 이 푸딩 먹으러 왔거든요. 일단 비주얼부터가 다른 푸딩이랑 달라. 저 수저 들어가는 풋르르딩 보여요? 어머머머머, 시럽 왜 이렇게 새끈하게 흐르니? 미친놈이야.
너무 맛있어요?
개맛있어.
개 맛있어요.
드셔보셔.
예.
오.
이번에 스위치를 쓰시네. 아, 네네.
엄청 상큼 크림이야? 아, 이게 저렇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갑자기 생크림 맛이 나서 너무 당황스럽네.
여기를 또 오고 싶어도 부자와 예술의 동네 부암동이라 여기서 진짜 존나 멀어요. 아, 차 없는 서민은 쉽사리 올 수 없는 곳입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마지막에 디저트 커트리를 샀는데 알고 보니까 옆에 공방에서는 아내분이 도자기 공예를 하시고 카페에서는 남편분이 커피를 내리시는 거더라고요. 낭만 개터짐. 아니 뭐 현실은 낭만만 있진 않겠지만 그래도 뭔가 멋있잖아요. 그리고 걸어서 석파정 서울미술관 도착. 여기는 미술관 입장료를 내고 단풍을 구경할 수 있는데 일단 사물함에 짐 넣고 석파정이 있는 4층으로 냅다 나왔거든요. 아니 세상에 알록달록 너무 예쁜 거예요. 서울 여행 오실 때 저 여기 진짜 추천해요. 인왕상에 호랑이가 돌아왔다. 핵귀여움.
혀, 혀, 혀.
지금 그루밍하고 있잖아 심지어. 아니 너무 귀여운 그냥 큰 양양이야 나에겐. 가을이라 그런가 폭포 앞에 인스타처럼 책상은 없었고 다들 사진 잠깐 찍고 옆에서 폭포 소리 듣고 계시더라고요. 도서관답게 좌석 입석 방이 따로 있었는데 책은 별로 없더라고요. 이게 단가? 저녁으로 또 와버린 서촌 김씨 뜨라도리아. 제가 좀 하나에 꽂히면 주구장창 팬 스타일. 그래서 여기를 이제 계속 오다 보니까 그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 약간 뭐랄까 올 때마다 약간 감동이 약해지는 느낌? 뭔지 알죠 이런 거. 근데 이 반찬은 여전히 맛있더라고요. 아, 나 저 당근 소스만 따로 사고 싶을 정도?
그리고 또 제가 댓글을 보면 언니도 배가 나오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아 당연히 나오죠. 예, 저렇게 땅땅하고 볼록하게 나오면 좀 쓰다듬는 맛이 있거든요. 뭐 소중한 거라도 있는 것 마냥. 오늘은 수원을 가기로 했어요. 아 근데 생각보다 저희 집에서 수원 가는 길이 쉽지 않더라고요. 목적지까지 1시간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일단 지하철은 최종적으로 신분당선으로 환승을 해서 광교 중앙대역으로 가. 아, 참고로 여기 살기 좋아 보여가지고 집값을 좀 검색해봤는데 개비싸더라고. 그리고 이제 택시를 타고 수원 화성 쪽으로 가야 시간과 돈과 기력을 가장 적절하게 타협할 수 있더라고요. 수원 첫 번째 일정, 연무장에서 활쏘기. 대박, 저기서 활 쏠 거예요. 맞나? 어, 여기 있다. 국궁 체험 중 접근 금지.
5분 전까지 앞에 가서 기다려주세요.
네.
오른손 들어보세요. 한번 탁 풀으시면 돼요. 자, 이제 시작할 건데요. 앞에 있는 활을 들어보세요.
자기 아 그냥 10개만 주워 오래. 아 이거 자기가 주워 오는 거야? 아 효율적이네. 야, 날씨 너무 좋은데?
행궁동 가을에 와야 돼. 봄 가을에 와야 돼.
아 그니까. 뜬다 뜬다 뜬다. 2만원짜리가 뜬다. 인당 2만원짜리가 두둥씩 올라가는 중.
아, 저거 너무 높이 가는 것 같아. 나 오줌 지릴 듯. 여기 사이로 보이는 게 너무 예뻐.
아 진짜? 아 거미줄이 있는데요 선생님?
액자 같지 않아?
어머.
거미줄이 없는 데가 없네요. 요 사이로 보세요.
어, 요 사이로 보자. 어머 샤라라. 어머 어머머 녹지 보소.
뒷골 올라가서 보라고.
아 진짜? 어머 개 뜨거워.
정수리 탄다.
와 너무 예쁘다. 나 수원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. 어 이쪽도 예쁘다. 어머 어머어머어머. 이 산성 봐. 저 올라오는 외국인까지 완벽하잖아. 아니, 수원 예쁘다.
예뻐.
이 일본 애들이 이렇게 부숴놓은 건가?
한국전쟁 때 절반 이상 무너졌다고 하니까.
여기서 보통 드라마 보면은 무군 장군이 멋있게 서가지고 결의를 다진다고 병사들의 그 마음을. 그러면 이제 여기 병사들 쫙 해서 창 들면서 와 하면서 어 맞아, 사기를 올리는 역할을 한다고 잘생긴 무군이.
사기를 올리는. 잘생긴이 중요한 거 아니야?
아직 만지지 마십시오. 자, 보세요. 이렇게 쏩니다. 자, 그대로 멈추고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쏘시면 돼요. 네.
아, 이제 저기까지 간다고?
와, 나 못할 것 같아.
와.
야, 이거 어떻게 말 타고 쏘냐? 하나, 둘, 고!
아,
하나, 둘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하나, 둘, 고!
잘하셨어요? <laughs>
쉽지 않다.
도록 해주세요.
내가 꽂은 화살. 오, 쭈쭈. 뿌듯해. 아니, 아니.
스파게티 면이야? 2인분이야?
아까 하나 맞춰서 너무 기뻐요.
그러니까 그때 스트레스 풀렸을 것 같아.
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저거 아니야?
그린 스네이크.
그린, 아, 그래, 그래. 초록 도마뱀.
어디로 올라? 안 하나 보다. 왜?
개망했네.
여기
문 닫으셨나? 폐업하셨나?
인스타. 아, 이게 마지막 글이야. 이게 모르겠어.
폐업하셨어?
없어. 안 돼.
괜찮아. 다른 데 가면 돼. 길이 아기자기하다. 와, 무화과 열린 것 봐.
무화과 잎이다. 무화과 키우시네? 와. 와. 대박. 어머, 어머, 깜짝.
아이씨, 뭔 나비가 참새만 하냐. 오, 그치. 어머, 경계하지 마. 미묘한데?
짜잔, What's in my bag.
가방에 뭐가 들었을까요?
친구의 요청으로 시작된
가방부터 소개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에디션 덴마크에서 선물로 준 에코백인데요. 비닐이 아주 좋습니다. 야무지게 쓰고, 네, 야무지게 쓰고 있고요.
나일론 소재.
첫 번째로 이제 서브폰 아이폰 12 네이버 카드, 그리고 저의
뭔데 이게?
파우치요. <laughs> 근데 파우치에 화장품이 들어있지는 않아.
나 이걸 왜 들고 다녀?
네. 이게 내가 유리아주를 썼거든요. 다 써서 새로 사기 귀찮아가지고 미루다가 이걸 들고 다니기 시작한 거. 팩트인데요. 굉장히 뻑뻑해요. 그리고 이건 내가 만든 이제 하나하나 싱글로 사서 만든 홀리 어쩌고 홀리
뒤에 적혀 있잖아요.
홀리카 홀리카 이걸로 다 끝낼 수 있습니다. 섀도우, 음영, 포인트, 아이라이너, 아이라이너. 그리고 이게 진짜 요물템. 여기 잔디 생기는 거 알아? 그래서 사진 찍기 전에 한번 이렇게 정리해주는 거. 풀.
하나하나 얘기 안 해줘?
이거 하나하나 얘기해야 돼? 이게 왜 들고 왔냐? 네, 지하철에서 화장을 했다는 증거죠. 차차 틴트랑 어뮤즈. Yes. 이건 무조건 베이스로 발라야 돼. Lip and cheek. You know? 그다음에 이제 이걸로 광택을 내는 거야.
보스 거 좋나요?
훨씬 좋아요.
캔슬도?
껴볼래? 뒤져. 프로보다 좋아. 그다음에 보조 배터리. 끝이에요. 그리고 이거.
이름 뭐야?
모르겠네.
그냥 자막으로 넣어주세요.
여기다가 스샷, 스샷. 끝. 지금 박세 이거 한번 테스트하고 모델이 어떠니?
나 너무 사고 싶어. 이런 거 면세로 저렴하게 안 되나?
이게 노캔이 진짜 대박이야.
노캔이 너무 잘 되는데? 참 괜찮네, 좋네.
우와.
저거 이제 입 열고 나와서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거 나오는 거야.
어떻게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? 그냥 살면 안 될까? 꽉꽉. 꽉꽉.
저 고양이.
액세서리엔 딱히 관심이 없지만 구경하는 건 좋다고요. 와, 이거 뭐냐 이거. 이거 끼고 사람 치면 죽겠다 야.
내가 더 못해구나.
뽁뽁뽁. 일본 애니 보면 이런 거 끼고 오갸쿠사마 이러는데 약간 도서관 사서 좀 몸에 좋은 언니가. 이거 그거 아니야? 안경 쓴 조신한 여자. 메가네 온나노. 이거 그거잖아, 에반게리온.
아, 뇌가 지금 어떻게 된 거야?
토끼다, 토끼.
이런 거 구경하다 깨트리면 진짜 개웃기겠다. 하나도 안 웃김. 웃음기 싹 사라짐. 하나도 안 웃김. 나 사주에 불이 없다 그래서 빨간색을 들고 다니다 그랬는데. 이거 이쁘다. 이거를 할 만큼 머리가 이제 더 이상 자라지 않을 것 같지만. <laughs> 이것 봐, 귀여워. 아, 이거 너무 럭키비키잖아. 이거 봐, 너무 귀엽다, 이거. 구름이 트럼프야. 트럼프 같아, 트럼프. 수원 최종 목적지 도착. 가을에 이 억새밭을 또 뺄 수 없지. 화서공원은 풍경이 알찬데 작아서 이렇게 후루룩 금방 둘러보기 좋았어요. 저는 이렇게 적게 돌아다니고 볼 게 많은 알짜배기 장소가 좋습니다. 친구는 버스 타고 간 데서 보내주고 저는 예쁜 노을 보며 택시 타고 광교역 가는 중. 아, 오랜만에 꽤 돌아다녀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좋았어요. 아, 수원이 진짜 생각보다 예쁘고 그리고 뭐가 되게 많았어요. 볼 것도 많고 먹을 데도 많고 이게 되게 알차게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와 있는 느낌? 어쨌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